가수 이찬원의 첫 번째 미니앨범 선물이 예약 판매 기간 동안의 선주물량 십만 장을 돌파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블리스 엔터테인먼트는 이찬원의 선물이 예약 판매의 선주 물량이 정식 발매 전 예측했던 판매량보다 훨씬 많은 십만 장을 돌파했다고 전하며 팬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기대에 감사의 인사를 드린다. 오늘 십사일부터 정상적인 출고가 진행될 예정이다 라고 밝혔습니다. 찬또배기 이찬원의 첫 번째 미니앨범 선물의 타이틀곡 힘을 내세요는 경쾌한 하우스 리듬에 세련된 브라스를 가미한 세미 트로트 곡으로 노래 제목에서 알 수 있듯 가사는 코로나로 힘든 날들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찬원이 전하고픈 위로와 응원의 메시지를 담았다고 합니다. 삶의 애환을 어루만지는 가사, 신나는 멜로디, 중독성 있는 후렴구가 매력적인 힘을 내세요는 한 번만 들어도 계속 귓가에 맴도는 중독성이 특징인데요. 오는 이십삼일부터 진행될 첫 번째 팬 콘서트를 앞두고 지난 칠일 공개한 이찬원의 첫 미니앨범 선물은 그동안 받기만 했던 사랑을 노래 선물로 돌려주겠다는 뜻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. 찬스를 향한 이찬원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최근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라디오 등에 출연해 재치 있는 입담으로 다양한 매력을 과시하며 많은 팬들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이찬원은 오는 이십삼일 첫 번째 팬 콘서트 찬스 타임을 앞두고 있습니다. 한편 지난 십이일 에스비에스 라디오 컬투쇼에 출연해 지갑을 잃어버렸다고 밝혀 화제가 된 이찬원은 십삼일 오후 다행스럽게도 지갑을 찾았다고 전해와 팬들을 안심시켰다고 합니다.